네, 오늘도 우리를 주님 앞으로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나를 부르시는 주님을 우리가 심히 따르기를 원합니다. 아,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거기에는 그리스인이나 유대인이 없고 할례자나 무할례자가 없으며 바바리인이나 스키타이인이나 매인자나 자유로운 자가 없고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요 모든 것 안에 계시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요입니다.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요. 우리 잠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또 우리의 지혜가 되시고 우리의 권능이 되시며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영광의 소망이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수요일 저녁에 우리가 함께 이렇게 주님 앞에 모이게 하시고 또 주님께 찬양을 드리고 또 주님 말씀 함께 볼 수 있도록 복된 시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 어떤 생각 가운데 나와왔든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고 또 성령님으로 충만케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우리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기 원하오니 주님께서 이 시간 친히 주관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요입니다. 아, 사람이 한 번뿐인 짧은 인생을 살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아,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의 모든 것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우리가 날마다 삶 가운데서 참으로 모든 것 되신 주님을 참되게 알고 풍성히 누리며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의 철학과 사람들의 전통으로 인해 혼란스러워하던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계속해서 그리스도만을 주목하여 바라보도록 진리의 말씀을 기록하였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말했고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으며 여러 가지 거룩한 삶의 방식들을 갖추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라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말씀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형상 그 자체이시고 십자가의 피를 통해 화평을 이루신 분이시며 성도들의 영광의 소망이 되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으며 십자가를 통해 완전한 승리를 이루셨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앉아 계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며 그분께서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처럼 오늘 우리가 믿고 따르는 우리의 주님은 참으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참으로 우리가 이러한 주님, 모든 것이 되신 주님을 오늘 새롭게 바라보기 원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풍성하고 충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 이제 우리 함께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부터 우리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너희 지체들을 죽이라. 그것들은 음행과 부정함과 무절제한 애정과 악한 욕정과 탐욕인데 탐욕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닥치느니라.
너희도 그것들 가운데서 살 때에는 한때 그것들 가운데서 걸었으나. 네, 오늘의 말씀은 땅 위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죽이라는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 절 말씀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되고 있는데 이것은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앞서 우리는 이 절 말씀에 기록된 위에 있는 것들에 애착을 두라는 말씀, 땅에 있는 것들에 애착을 두지 말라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말씀은 위에 있는, 하늘에 있는 것과 반대가 되는 이 땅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죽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사 절 말씀에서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하늘로부터 오실 그 날에 우리 또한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말씀에서는 생명과 반대되는 죽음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땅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부터 말씀의 흐름이 계속 이어져서 하늘과 땅이 비교되고 있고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와 땅에 있는 육신의 지체들의 죽음이 비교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지체들을 죽이라는 말씀은 죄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 우리의 눈과 귀와 입과 손과 발을 죽음으로 넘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 여기에서 죽이라 라는 말씀을 영어로 보시면 mortify라고 되어 있는데, 아, 이것이 현대 영어에서는 굴욕을 주다, 억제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지만, 어, 어원을 추적해보면 이 단어는 본래 우리 흠정역 성경에 나타난 것처럼 죽이다, 처형하다, 파괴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음행과 부정함과 무절제한 애정과 악한 욕정과 우상숭배인 탐욕을 처형하고 죽음으로 넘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죽음의 일들을 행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모든 일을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이라고 기록한 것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자이며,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켜졌거든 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새 생명으로 새 사람으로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완전한 십자가 사역을 근거로 땅 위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우리의 육신을 죽음으로 넘길 수 있고, 우리 육신 안에 있는 모든 음행과 부정함과 무절제한 애정과 악한 욕정과 탐욕을 끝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애정과 애착과 욕심과 원함을 죽음으로 넘기고 끝낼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 무기력하거나 이상한 사람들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는 참으로 행복하기를 원하고 사랑받기를 원하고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 있는 것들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말씀처럼 우리가 이미 죽었으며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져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사 절 말씀처럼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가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원하는 행복과 기쁨과 만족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분께서 다시 오실 때 영광 가운데서 그 모든 것이 나타날 것이므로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십자가의 삶을 기꺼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땅 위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우리의 눈과 귀와 입과 손과 발을 죽음으로 넘길 수 있는 이유이고 근거입니다.
오늘날 성경을 오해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순서를 바꿔서 사람들이 먼저 그렇게 금욕적인 삶을 살아야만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인간의 노력으로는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오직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 자신을 주셨고 영원한 영광을 약속하셨으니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실 것이라는 영광의 소망을 이미 가졌으니 그러한 믿음을 근거로 거룩함의 삶으로 승리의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땅에 있는 지체들로부터 나오는 음행과 부정함과 무절제한 애정과 악한 욕정과 탐욕과도 같은 그러한 육신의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닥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과 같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우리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육신의 모든 음행과 부정함과 무절제한 애정과 악한 욕정과 탐욕을, 우상 숭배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육신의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닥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순종의 자녀이고 누가 불순종의 자녀일까요? 아, 어떤 사람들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이 모든 말씀들을 다 지키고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순종의 자녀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는 아무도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이 자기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순종하여 순종의 자녀가 되고 의롭게 될 수가 있었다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었을 것이고 십자가 속죄 사역이 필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 우리 잠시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타오르는 불로 징벌하실 때에 이루어질 것이며,
그때 그들은 주의 얼굴 앞과 그분의 권능의 영광에서 떠나 영존하는 파멸로 형벌을 받으리라.
그날에 그분께서 오셔서 자신의 성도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믿는 모든 자들 가운데서 칭송을 받으시리니 이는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너희 가운데서 믿었기 때문이라. 네, 이 말씀은 누가 징벌을 받고 누가 구원을 받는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타오르는 불로 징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불순종의 자녀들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지 아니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란 오직 은혜와 믿음으로 누구든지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이 영원한 지옥의 불길 가운데서 징벌을 받고 영존하는 파멸로 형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주 예수님께서 오셔서 자신의 성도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칭송을 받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누가 그분의 성도들인가 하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속죄 사역, 구원 사역을 다 이루시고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앉아 계신 대제사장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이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한 순종의 자녀들입니다. 이 모든 놀라운 영광과 특권 안에 우리 자신의 자랑과 공로는 단 하나도 없으며 오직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습니다. 이처럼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긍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 다시 골로새서 말씀으로 돌아오셔서 골로새서 삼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도 그것들 가운데서 살 때에는 한때 그것들 가운데서 걸었으나
이제는 너희도 이 모든 것, 즉 분노와 진노와 악의와 신성모독과 너희 입에서 나오는 더러운 대화를 내버리라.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너희가 옛사람을 그의 행위와 함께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는데 이 새 사람은 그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지식면에서 새로워진 자니라.
아멘. 아, 우리는 주님을 몰랐을 때 세상 가운데서 육신 안에서 걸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팔 절 말씀과 같이 이제는 우리가 이러한 모든 육신의 일들을 내버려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불완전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내버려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은혜로 완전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셨기 때문에 이러한 진리를 근거로 이제는 주님의 생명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버려야 할 육신의 모든 것 가운데서 먼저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분노와 진노와 악의와 신성모독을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우주에서 분노하시고 진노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오직 완전하시고 거룩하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뿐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가 육신의 분노와 진노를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향한 악한 의도를 가지는 마음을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님을 믿지 아니하고 나 자신의 방법과 계획을 추구하는 신성 모독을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신성 모독을 하지는 않겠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하게 다 이루신 것을 불완전한 것으로 여기는 마음이 곧 신성 모독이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일들을 맡기지 않는 것이 곧 신성 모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길에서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께 오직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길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팔 절 말씀에서는 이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더러운 대화를 내버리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구 절 말씀에서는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이 맑고 순수하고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오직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면서 주님과 같이 바르게 진실하게 말하는, 그리고 세워주는 말을 하고 온전하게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성경은 우리가 옛사람을 옛사람의 행위와 함께 벗어버린 자들이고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입은 새 사람이란 새 사람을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지식면에서 새로워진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새 사람을 창조하신 분의 형상이란 어떤 형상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우리 잠시 앞으로 가셔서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분께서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창조물의 처음 난 자이시니. 아멘. 성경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형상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또한 모든 창조물의 처음 난 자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고 새 사람으로 새 창조를 입었다는 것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우리 함께 아래에 이어지는 십팔 절 말씀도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그분께서는 몸 곧 교회의 머리시니라. 그분께서 시작이시요 죽은 자들로부터 처음 난 자이시니 이것은 그분께서 모든 것 가운데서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시며 시작이시고 죽은 자들로부터 처음 난 자이시고 모든 것 가운데서 으뜸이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고 부활하심을 통해 죽은 자들로부터 처음 난 자이시며 우리의 생명이시요 교회의 머리가 되신 분이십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새 사람으로서 이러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따라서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난 순종의 자녀들이고 또한 지식면에서 새로워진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식면에서 새로워졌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바가 달라졌으며 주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에베소서 말씀으로 가셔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전 행실에 관하여는 너희가 속이는 것으로 가득한 욕심들에 따라 부패한 옛사람을 벗어버릴 것을 가르침 받았으니,
너희의 생각의 영 속에서 새롭게 되라.
또 너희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을 것을 가르침 받았으니.
그러므로 거짓말을 버리고 각 사람이 자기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라. 우리는 서로 지체들이니라.
아멘. 네, 이 말씀에서 우리는 골로새서 말씀과 동일한 진리의 말씀이 흐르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속이는 것으로 가득한 욕심들에 따라 부패한 옛사람을 따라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러한 부패한 옛사람을 벗어버린 사람들이 되었고 십자가를 통해 죽음으로 넘긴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가 지식면에서 새로워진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생각의 영 속에서 새롭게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의와 참된 거룩함을 따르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거짓을 버리고 진리를 따르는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이십오 절 말씀에서 말씀 끝에서 우리가 함께 읽은 것처럼 우리는 서로 지체들이니라 라고 기록된 것처럼 우리는 바로 교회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이러한 새 사람의 길로 주님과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와 함께 처음에 읽었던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거기에는 그리스인이나 유대인이 없고 할례자나 무할례자가 없으며 바바리인이나 스키타이인이나 매인자나 자유로운 자가 없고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요 모든 것 안에 계시느니라. 아멘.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 지식과 생각의 영 속에는 그리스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자나 무할례자의 구별이 없고 매인자나 자유로운 자의 차이가 없으며 오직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요 모든 것 안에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 되신다는 진리는 복음에 관하여 많은 혼란 중에 있었던 골로새 성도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선포였습니다. 또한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 되신다는 진리는 오늘날 영적이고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가장 명쾌하고 분명한 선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복잡하고 시끄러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필요로 할 수 있지만 정말 우리에게 참으로 필요한 분은 모든 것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렸기 때문에 그런 평가를 주셨을까요? 아니면 다윗이 하프 연주를 잘하면서 찬송을 많이 불렀기 때문에 그런 평가를 주셨을까요? 오늘의 말씀에 나타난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 되신다라는 말씀과 관련해서 우리 함께 시편 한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두 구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오 나의 힘이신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리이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요새시오 나의 구출자시오 나의 하나님이시오 내가 신뢰할 나의 힘이시오 나의 방패시오 나의 구원의 뿔이시오 나의 높은 망대시로다. 아멘. 구약시대에 살았던 다윗은 신약시대의 사도 바울과 같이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요 라고 고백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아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여기에서 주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이 되신다는 사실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고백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반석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구출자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내가 신뢰할 나의 힘이 되시고 모든 공격을 막아주는 방패가 되시고 구원의 뿔이시며 높은 망대가 되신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당시 많은 전쟁과 위기 속에서 다윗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바로 주님 자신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믿고 따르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과연 나의 무엇이 되실까요? 다윗은 이러한 주님을 공부를 많이 해서 머리로 생각을 많이 해서 알게 된 것이 아니라 실제 삶 가운데서 풍성히 경험하며 알게 되었습니다. 그를 흔드는 많은 상황들이 주님께서 나의 반석이 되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고, 많은 공격들이 주님께서 요새이시며 나의 방패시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으며, 많은 위기가 주님께서 나의 구출자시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지혜가 되시고 힘이 되시며 영광의 소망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의가 되시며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렇게 생생하고 풍성하게 넘치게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분노가 끓어오를 때 우리가 어떻게 사랑과 용서와 화평을 누릴 수 있는지 보여주기를 원하시고 체험하게 하기를 원하시며, 욕정과 탐욕이 밀려올 때 우리가 어떻게 만족과 감사로 이겨낼 수 있는지 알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참으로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요 라는 진리의 말씀이 이론적으로 지식적으로 우리의 머리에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매순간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생생하게 살아 역사하는 참으로 살아있는 진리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요 라는 제목으로 골로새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삶 가운데 우리가 바라보고 붙들어야 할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참으로 주님만이 모든 것이 되신다는 이 진리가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더 생생해지고 더 깊어지고 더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